대학 새내기로서 첫 여름 방학을 맞이한 나는 기대와는 달리 별로 재미있는 일이 없어서 심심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나를 불렀다. 영수야, 엄마 심부름 좀 해줄래? 너 영숙이 아줌마 알지? 어릴 때 널 무척 좋아했었는데. 영숙이 아줌마는 엄마의 친구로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우리 집에 자주 놀러 오곤 했다. 올 때마다 나를 귀엽다고 하시며 용돈도 잘 주시던 분이었다. 그 덕에 나도 아줌마를 무척 잘 따랐다. 영숙이 아줌마? 알죠. 근데 그 아줌마 왜요? 얼마 전 우리 동네로 이사 왔어. 작년에 남편과 이혼하고 혼자 살기 적적하다며 고향으로 내려왔잖니. 이거 영숙이가 좋아하는 밑반찬인데 좀 갖다 주고 올래. 내가 가려고 했는데 오후에 갑자기 볼일이 생겨서. 엄마는 커다란 플라스틱 통 두 개와 택시 타고 가라며 만 원짜리 한 장을 건네주면서 서한아파트 백이 동 천이백일 호로 가라고 당부했다. 그날은 무척이나 덥고 짜증스러웠지만 오랜만에 그녀를 만난다는 생각에 가슴이 설렜다. 어릴 때의 기억 속에서 아줌마는 언제나 웃는 얼굴에 엄마보다 더 예쁜 모습으로 기억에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어릴 적부터 그 아줌마를 무척 좋아했고 사실 한참 사춘기 시절 한동안 그녀를 짝사랑하기도 했었다. 늘 잔소리하는 엄마와는 다르게 그녀는 늘 따뜻한 미소와 다정한 말투로 나를 대해주었고 우리 집에 올 때마다 나를 꼭 안아주며 귀여워하고 용돈을 쥐어주곤 했다. 이제 대학생이 된 나는 오랜만에 아줌마를 다시 만날 생각에 설렘과 긴장감이 교차했다. 그동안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아줌마에 대한 내 마음은 여전히 그때와 다름없었다. 어릴 적 그리워했던 아줌마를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나는 왠지 모르게 두근거렸다. 아줌마가 예전처럼 나를 반겨줄까? 그녀는 여전히 그 아름다운 미소를 지니고 있을까? 이런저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며 나는 어느새 서한아파트 백이 동 천이백일 호에 도착해 초인종을 눌렀다. 딩동, 딩동. 이상하게도 분명 엄마가 전화를 해놓았다고 했는데 아무도 문을 열지 않았다. 다시 한번 벨을 누르려던 순간 철커덕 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 아이고, 이게 누구야? 영수 아니니? 어서 와. 영숙의 아줌마는 목욕을 하다 나왔다며 커다란 타월만 걸친 채 나를 반겨주었다. 잠시 묘한 기분이 들었지만 엄마의 친구이기에 얼른 시선을 돌리며 인사했다. 안녕하세요, 아줌마. 응, 그래. 영수가 너무 멋지게 자랐네. 잠시만 소파에 앉아 있을래? 아줌마가 다 마치지 못했거든. 아줌마는 욕실로 다시 들어갔지만 욕실 문이 조금 열려 있는 것을 보고 나는 순간적으로 그쪽을 힐끗 바라보았다. 그러자 아줌마의 모습이 눈에 들어와 심장이 쿵쾅거렸다. 얼른 시선을 돌려 텔레비전을 켰지만 자꾸만 마음은 욕실 쪽으로 향했다. 잠시 후 아줌마는 타월을 걸친 채 방으로 들어갔고 나는 얼굴이 화끈거렸다. 아줌마는 하늘거리는 잠옷 같은 걸 입고 젖은 머리를 수건으로 문지르며 나왔다. 난 영수가 저녁쯤 올 줄 알았는데 미안해. 대신 아줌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괜찮아요, 아줌마. 나는 일어서려 했지만 아줌마는 팔을 잡으며 말렸다. 저녁은 먹고 가야지. 아줌마가 영수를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데 그 말에 어릴 때의 기억이 떠올라 가슴이 따뜻해졌다. 나도 아줌마 보고 싶었는데요. 이젠 이사 안 가죠? 이젠 여기서 살 거야. 영수, 너 정말 멋있다. 우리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호호. 장난삼아 말했다. 저 그럼 여기 살면서 아줌마 아들 해드릴까요? 갑자기 반색하며 말했다. 정말이야? 정말 영수가 여기서 아들이 되어줄 거야? 그럼요, 아줌마. 아니다. 아들 말고 애인은 어때요? 아줌마는 애인이 더 좋지. 호호호호. 그렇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야기하며 시간을 보냈다. 식사를 마친 후 아줌마는 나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녀는 이혼 후의 외로움과 고향에 돌아온 후 느낀 새로운 시작에 대해 털어놓았다. 나는 아줌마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으며 그녀가 얼마나 강하고 용기 있는 사람인지 새삼 깨달았다. 영수야, 너도 대학생활 재미있지? 아줌마가 물었다. 네. 그런데 가끔은 힘들기도 해요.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도 되고요. 그런 고민은 누구나 하는 거야. 중요한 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거지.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 행복해지는 것. 아줌마의 조언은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어릴 적 자신에게 용돈을 주며 웃어주던 아줌마가 이제는 인생의 조언을 해주는 어른으로 다가왔다. 그 후로도 나는 종종 아줌마를 찾아갔고 둘은 더욱 친밀한 사이가 되었다. 여름방학은 그렇게 나에게 특별한 추억을 남겨주었고 나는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대학 생활을 이어갈 준비가 되었다. 다음 학기가 시작되기 전 마지막으로 아줌마를 찾아갔다. 이번에는 조금 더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가기로 했다. 어릴 적 아줌마가 좋아했던 꽃과 작은 케이크를 사서 아줌마의 집으로 향했다. 영수야, 어서 와. 아줌마는 문을 열며 반갑게 나를 맞아주었다. 안녕하세요, 아줌마. 이거 드리려고요. 꽃다발과 케이크를 건넸다. 어머, 고마워라. 이런 걸 다 준비했구나. 아줌마는 꽃을 보고 환하게 웃으며 나를 안으로 들였다. 거실에 앉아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영수야, 여자친구는 있니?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다. 아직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여자를 사귀는 게 조금 두려워요. 너 혹시 아다니? 네? 당황해서 얼굴이 빨개졌다.
미안 미안 말이 헛나오고 말았네. 여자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냐고. 아줌마, 저 사실 아다예요. 걱정 마, 영수야. 너는 좋은 사람이니까 분명 좋은 여자를 만날 거야. 영수야, 우리 같이 저녁 먹을래? 아줌마가 물었다. 네, 좋아요. 아줌마가 해주는 밥이라면 언제든지요. 아줌마는 주방으로 가서 저녁 준비를 시작했다. 나는 아줌마를 도와드리기 위해 따라갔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아줌마와 나는 거실에서 맥주를 마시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아줌마는 자신의 이혼 후의 생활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그녀는 고향으로 돌아온 이유와 혼자 지내는 외로움에 대해 털어놓았다. 나는 아줌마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며 위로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점점 더 취해갔다. 아줌마는 평소보다 더 솔직한 이야기를 꺼냈다. 영수야, 저번에 아들 대신 애인 해준다는 말 진심이야? 농담이야? 아줌마는 술에 취해 얼굴이 붉어진 채 물었다. 나는 잠시 망설였지만 솔직하게 대답했다. 저야 아줌마만 좋다면 애인도 상관없는 거려. 그리고 군대 가기 전에는 제대로 된 연애 꼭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요. 아줌마는 내 대답에 살짝 웃으며 말했다. 나이 많은 아줌마라도 상관없어? 네, 전 좋아요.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아줌마는 내 얼굴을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말했다. 사실 영수야, 나는 가끔 외로워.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아줌마, 제가 옆에 있어 드릴게요. 언제든지요. 술기운이 오르면서 우리는 서로의 감정을 더 솔직하게 나누게 되었다. 우리 영수가 다 컸네 호호. 그러면서 옆자리로 오라는 걸 내가 머뭇거렸다. 뭐, 그리 남자가 숫기가 없어? 영숙 아줌마는 갑자기 깔깔거리며 웃더니 맞다, 영수가 아직까지 경험이 없어서 그랬구나. 아이고 저런 딱하기도 하지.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밤새도록 확인하였다. 나는 이 년 가까이 아줌마의 애인으로 지냈다. 시간은 정말 빠르게 흘렀고 이제 이달 뒤면 입대를 해야 한다. 아줌마는 날 기다리겠다고 했지만 걱정이 앞선다. 평소 외로움을 많이 타는 그녀가 과연 나 없이 혼자 지낼 수 있을까? 고무신 거꾸로 신지 않고 나를 기다린다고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남자를 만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떠나지 않는다. 영수야, 난 정말로 너를 기다릴 거야. 내가 돌아올 때까지 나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어. 아줌마는 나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그녀의 눈빛에서도 불안함이 엿보였다. 아줌마, 저도 믿어요. 나도 너 없이 지내는 게 두렵긴 해. 하지만 너를 사랑하니까 기다릴 수 있어. 아줌마가 혼자서 외로움을 견딜 수 있을까? 내가 없는 동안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빼앗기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나를 괴롭혔다. 시간이 흘러 입대 날짜가 점점 다가오면서 나는 우리의 앞날에 대한 걱정이 점점 커졌다. 사실 아줌마와 만나기 전 그녀에게는 두 명의 남사친이 있었다. 그들과의 관계는 단순한 친구 사이가 아니었다. 아줌마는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었고 그들의 존재는 그녀에게 큰 위로와 안식을 주었다. 이혼한 이유도 남편과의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못해서였다. 이런 상황을 알게 되면서 나는 혼란스러웠다. 아줌마에게 남자의 존재는 크고 중요한 것이었기에 내가 군대에 가 있는 동안 그녀가 과연 나만을 기다릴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다. 어느 날 아줌마와의 저녁 식사 후 나는 용기를 내어 솔직하게 이야기하기로 마음먹었다. 아줌마, 저 사실 요즘 들어 많이 생각해봤어요. 아줌마는 나의 심각한 표정을 보고 놀란 듯이 물었다. 무슨 일이니, 영수야? 저희 관계에 대해서요. 제가 군대에 가면 아줌마가 많이 외로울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아줌마를 기다리겠지만 아줌마도 저를 기다리는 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줌마는 한숨을 쉬며 나를 바라보았다. 영수야, 너도 알고 있었구나. 사실 나도 그 점이 많이 걱정이 돼. 아줌마, 저는 아줌마를 정말 좋아해요. 하지만 아줌마에게 남자의 존재가 큰 걸 알기에 제가 없는 동안 아줌마가 많이 외롭고 힘들어할 것 같아요. 아줌마는 눈물을 글썽이며 나를 바라보았다. 영수야, 나는 네가 정말 소중해. 하지만 네 말이 맞아. 나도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야. 내가 없는 동안 버틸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 나는 아줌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그래서 저는 군대 가기 전에 우리 관계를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줌마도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를 가지셨으면 해요. 저도 군 생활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줌마는 한참 동안 말없이 나를 바라보았다. 눈물이 그녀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영수야, 너의 마음을 이해해. 내가 옳을지도 몰라. 하지만 나는 내가 정말 그리울 거야. 저도 아줌마를 많이 그리울 거예요. 하지만 이게 우리 둘 다에게 더 나은 선택일 거라고 믿어요. 그날 밤 우리는 서로를 마지막으로 안아주며 작별 인사를 나누었다. 우리의 사랑은 진실했지만 현실은 그 사랑을 계속 이어갈 수 없도록 만들었다. 나는 아줌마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아줌마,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요. 제가 군대에 있는 동안 아줌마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영수야, 너도 군대에서 몸 조심하고 잘 다녀와. 나는 언제나 너를 응원할 거야. 그렇게 우리는 서로에게 작별을 고하고 나는 군대에 입대했다.